오천동 원룸에 지금 기거하고 계시죠?
예, 대답하겠습니다. 그래서
아니, 혼자 살고 있습니까? 그, 아니, 보증금 본인 명으로 했나요?
아, 아닙니다. 그래서 어,
보증금.
아, 제 집이 아닙니다.
그럼 보증금을 누구 명으로 했나요?
아, 그거는 같이 이제 저, 저 도우려고 서울에서 <laughs> 오신 분이 구하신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고향 송광면에 저희 어머니가 구십사 세 살고 계셔서 어, 농촌에 빈집이 많이 있습니다.
그분, 그분 명으로 계약을 했습니까? 아니, 묻는 말에 대답을 하세요. 시간이 아까우니까.
그래서 어, 우리 어머니,
그다음 이십일 년 된 차를 재산신고로 하셨죠.
네, 제가 전체, 음,
근데 지금은 이십일 년 된 차를 타고 다니는 게 아니고 벤츠나 알브이를 타고 다니, 타고 다니고 있습니까?
네, 제가 대답하겠습니다.
아니, 단답형으로 묻고 있으니까 기다 아니다만 말씀하시면 돼요.
저는 어, 아닙니다. 무조건 답을 삼십 초 이상 주도록 규정이 돼 있습니다. 저는 사실 서울에서 구청장 비서실장도 하고 서울시의원 두 번이나 했고 재개발 관련된 업무도 상당히 제가 많이 했습니다.
삼십 초 지났습니다.
그리고 제가 그런 정보 취득을 통해서 제 사유재산을 늘린 적이 없습니다.
지금 이 차 누가 제공하고 있습니까? 아니, 삼십 초 지났다고요. 지금 이 차 누가 제공하고 있습니까?
네, 그리고 차량은 그 도와주시는 분들 차량인데 그분들 중에는 외제차도 있고 우리 국산차도 있었습니다.
그분들이 제공하는 차를 타고 있다는 거죠.